들고 일어납니다. 생각 있는 애들은요. 이거 우리가 대학교 앞에 가서 한번 돌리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. 걔네들 보면요. 그 중에요. 자극받는 애들이 있어요. 돌아버린 애들이 있어요. 걔네들이 들고 일어납니다. 우리가 뭘 싸웁니까? 우리는 싸우는 건 못합니다. 싸울 수도 없고요. 아들 같은 놈도 자식 같은 놈은 어떻게 때립니까? 이죠? 안 됩니다. 우리가 그냥 가장 싸울 수 있는 방법은 뭐냐? 이런 스티커 붙이고 전단지 돌리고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으로 제가 이렇게 신경을 좀 쓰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하는데 지난주 토요일에 서울 올라가가지고 이 전단지를 많이 구했어요. 구해가지고 어, 그 앉아 계셔서 이제 그날 뭐 모여 있는 분들한테 이걸 나눠줬습니다. 제가 막 석 장씩 다섯 장씩 어떤 분들은 좀 많이 달라 그래서 이거를 갖다 아마 오늘도 보니까 이 저 우리 그 장수체육관 그 화장실 제가 붙이러 갔더니 벌써 다 붙여놨더라고요, 사람들이요. 그래서 아 이제 우리가 이걸 태국민 오백만 명이 이거 있죠. 갖다 두석 장만 갖다 붙여놔도요. 예? 젊은 애들 진짜 요즘 뭐 피씨방 요즘 공부해도 안 되는 애들 고, 고시촌 있죠. 그런데 예? 하여튼 젊은 애들 많이 가는 데 있잖아요. 그런 데다 이거 붙여놓으면요. 애들이 이거 보고 분명히 애들 들고 일어납니다. 그런 애들이 싸워야 돼요. 우리는 싸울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방법은 바꿔서 우리가 무슨 태극기를 들고 때립니까? 예, 안 됩니다. 힘으로도 안 되고 어? 이 경찰 일어나 쫓아가다 쓰러지고 기절해버리는데 어떻게 싸워요? 안 됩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오늘도 이걸 좀 아까 많이 구했는데 갖고 오다가 다 뺏겼어요. 이거 막 이걸 이걸 또 막 이걸 이걸 제가 대구에 이걸 별도로 맞추려고 그럽니다. 지금 이거 서울에서 제가 아까 많이 구했는데 어, 가져오려고 그러니까 가져올 수가 없어요. 이게 없어요. 이게 구하려다가 없어가지고 못 구하고 요거만 지금 제가 이제 가져가고 있어요. 가져가는데 아, 우리가 싸우는 방법을 좀 바꿔서 우리가 그렇다고 우리가 뭘 싸우냐 낙심할 거 없습니다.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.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시간이 많이는 없지만은 그래도 아직 싸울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제가 이거 몇 장 안 되지만은 필요하신 분들요. 꼭 필요한데 젊은이들 많이 다니는데 요거 꼭 붙이시기 바랍니다. 붙여서 젊은 애들이 이거 보고 자극받아서 젊은이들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. 예, 우리가 걔들요 말로 해서 못 이깁니다. 젊은 애들요 자, 말로 해서도 못 이기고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요거 붙여놓으면 자기네들끼리 토론을 하고 자기네들끼리 연구를 해서 방법이 납니다. 그래서 요거 꼭 필요하신 분들 요거 하시고요. 어, 예, 이제 필요하신 분들 요거 제가 나눠드릴게요. 많이는 못 드리고 꼭 필요하신 분들만 두 장씩만 내드릴게요. 꼭 필요한 데만 붙이세요. 피씨방도 그렇고 고시촌도 그렇고.